여보, 왜 내 전화를 안 받아? 지금 뭐 하고 있는데? 빨리 전화 좀 받아봐. 나 급해.
아, 왜? 빨리 집이나 들어올 것이지. 갑자기 전화는 무슨 전화야?
여보, 지금 집이지? 빨리 편의점 앞 골목까지 나와봐. 아, 급해, 빨리.
나오긴 어딜 나와 이 시간에? 벌써 열한 시가 넘었어. 헛소리 하지 말고 빨리 집에 들어와.
나 지금 골목길 올라가고 있는데 아까 지하철역부터 어떤 남자가 자꾸 쫓아오는 것 같단 말이야. 집 앞에 편의점까지만 좀 나와줘. 나 무서워, 빨리.
그러니까 내가 진작에 회사 옮기라고 했냐 안 했냐? 그놈의 회사는 허구한 날 야근이고 집에도 못 가게 붙들어 놓는데. 뭐 좋다고 꾸역꾸역 다니고 자빠졌어? 해지기 전에 집에나 일찍 들어오지.
지금 그런 소리 할 때야? 빨리 나와보라고.
너가 야근하고 늦게 들어오는 건 전적으로 네 선택이니까 집에 들어오든가 말든가 알아서 해. 나 지금 게임하느라 바빠.
아, 진짜 헛소리 하지 말고 나 진지하단 말이야. 장난치지 말고 진짜 빨리 나와. 남편은 예전부터 제가 늦게 집에 들어오는 것에 불만이었지만 저라고 늦게까지 일하는 게 좋아서 이 회사를 다녔겠어요? 안 그래도 남편 월급도 적은데 저라도 열심히 일해서 돈을 많이 벌어야 저축도 하고 집도 살 수 있을 거 아닙니까? 신혼 초부터 이 문제로 자주 다툰 적이 많았는데 저는 돈을 포기할 수 없어서 계속 회사를 다녔어요. 일주일에 삼 일 이상을 밤늦게 야근을 해야 했지만 그만큼 실적에 따라 연봉도 많이 주고 진급도 확실하게 시켜주는 회사였거든요.
뭐야, 어딘데 아직도 안 들어와? 당신 오늘 야근한다는 말도 없었잖아. 지금 열 시가 넘었는데 여자가 집에서 밥도 안 차리고 대체 뭐 하는 거야?
내가 네 식모야? 너가 알아서 처먹어.
뭐? 처먹어? 어제부터 한마디도 안 하고 이젠 나랑 말 섞기도 싫어?
내가 어제 어떤 일을 당했는지 뻔히 알면서도 게임한다고 집에나 처박혀 있고 이제는 일찍 들어와서 밥 차리라고?
아, 어쨌든 별일 없이 집에 잘 들어왔잖아. 아무 일 없었으면 됐지. 뭐가 그렇게 화가 났는데?
뭐야? 어제 진짜 이상한 놈이 집 앞까지 따라왔었거든? 다행히 아래층 사람 만나서 같이 들어왔기 때문에 별일 없었던 거야.
그 사람도 이 동네 사는 사람이겠지. 우연히 가는 방향이 겹쳤던 거야. 예민하게 좀 굴지 마.
당신은 당신 와이프가 밖에서 무슨 짓을 당하던 말던 신경도 안 쓰이지? 요즘 이 동네 가로등 어두침침해서 밤만 되면 무섭다니까? 작년 연말에 이십 대 아가씨 사고 난 거 기억 안 나?
아니, 그 사람은 이십 대 여자니까 그렇지.
후미진 골목이 지금도 얼마나 무서운데. 그렇게 이상한 사람이 따라온다고 마중 좀 나와달라 했는데 집에서 팔자 좋게 게임이나 하고 있어? 내가 앞으로 당신 믿고 살 수 있겠니?
아, 진짜 더럽게 말 많네. 그래서 무슨 일 당했어? 당했냐고. 범죄라는 게 그렇게 당신 생각처럼 아무한테나 일어나는 게 아니야?
너는 그래도 내 하나밖에 없는 남편인데 신경도 안 쓰여?
솔직히 말해서 당신이 이십 대도 아니잖아. 사십 대 다 된 아줌마를 누가 건드리겠냐?
뭐? 지금 이 상황에서 나이 이야기가 왜 나와?
아니, 생각을 해봐. 범죄 저지르는 나쁜 놈들 입장에서도 젊고 예쁜 여자를 건드리겠지. 굳이 당신 같은 아줌마를 건드려봐야 뭐 하겠어?
진짜 황당해서 할 말이 없다. 그런 미친놈들이 나이 따져가며 그러는 것 같아?
그러니까 그런 일이 흔한 것도 아니고 당신이 누구한테 원한 살만한 짓을 한 것도 아닌데 누가 일부러 감옥 가고 싶다고 당신 같은 아줌마를 건드리겠어? 아, 됐고 내일부터는 빨리 퇴근하고 집에 와서 밥이나 차려. 오늘도 혼자 라면 끓여 먹었으니까.
너는 지금도 밥 생각이 나니? 나 당분간 친정집에서 지낼 거야. 알아서 처먹던가 말던가 맘대로 해.
아니, 결혼해서 가정이 있는 여자가 말도 없이 친정을 간다고? 기본 상식이 없는 사람이네. 당장 집에 안 들어와?
내가 거길 왜 가니? 남편이 마중도 안 나오는데 험한 꼴 당할 일 있어?
너 자꾸 근거도 없는 소리 하면서 이상한 불안감 조장할 거야? 솔직히 우리 동네에서 작년에 그 일 말고는 큰 사건 한 번 난 적 없어. 적당히 하고 빨리 집에 들어와.
됐거든? 위험한 상황에 닥쳤을 때 남편이라는 놈이 지켜준다는 보장도 없고 차라리 우리 엄마 아빠랑 같이 지내는 게 안전해.
야, 진짜로 너가 위험한 상황이었으면 당연히 내가 나갔지. 집에 있었겠냐?
그렇게 생각하는 인간이 어제는 왜 집에 그냥 있었는데? 내가 빨리 나와달라고 계속 전화하고 카톡 보냈지? 나중엔 아예 게임한다고 읽지도 않고 씹었잖아.
그래, 알았다, 알았어. 어제의 일은 내가 진짜 잘못했다. 그러니까 이제 집에 들어와서 밥이나 좀 차려.
됐다. 나도 더 이상 너 같은 인간이랑 할 말 없다. 여기서 끝내 그냥.
뭘 끝내? 지금 나랑 이혼이라도 하자는 거야?
그래, 이혼하자는 거야. 너랑 같이 살다가는 언제 무슨 일이 생길지 장담 못하겠어.
아니, 애도 아니고 무슨 이딴 일로 이혼을 하자 그래? 내가 그 회사 그만두고 야근 없는 곳으로 알아보라 했어, 안 했어?
야, 그런 말을 하려거든 너가 돈이나 좀 많이 벌어오던가. 내 연봉이 당신보다 두 배 넘는다는 걸 잊었어?
돈 이야기가 왜 나와? 돈 많이 번다고 유세 떠는 거야?
나한테 말 걸지 마, 짜증나니까. 앞으로 톡 보내지도 말고 그냥 이혼 서류 작성할 때나 만나.
뭐야? 이게 진짜 정신을 못 차리고.
친정 생활을 시작하고 남편에게 이혼하겠다고 했더니 결국 일주일도 못 버티고 친정에 쫓아와서 잘못했다고 싹싹 빌었어요. 하지만 저희 친정아빠가 단단히 화가 나 있었기 때문에 내 딸 지켜주지도 못하는 놈한테 어떻게 다시 맡기겠냐며 다신 찾아오지 말라고 쫓아냈죠. 그때까지만 해도 남편은 진짜 이혼할 줄은 몰랐던지 저보고 중간에서 말 좀 잘해달라고 했지만 저런 인간 따위 제가 알게 뭡니까?
여보, 큰일 난 거 같은데? 아까 부동산에서 집 보러 온다 하더라고. 장인어른께서 진짜로 우리 집을 부동산에 내놓으셨나 봐?
어, 내가 내놓으라고 했어. 우리 살던 집도 우리 아빠 집이잖아.
뭐? 진짜 일억이야? 집 없으면 어떡해? 진짜 나랑 갈라서겠다는 소리야?
지금까지 대체 뭘 들은 거야? 이혼하자니까? 부부는 서로를 믿고 평생 살아야 하는데 나는 너 믿고 단 하루도 더 못 살겠어.
아무리 그래도 이건 아니지. 갑자기 이러는 게 어디 있어?
우리 아빠한테 잘못했다고 싹싹 빌기라도 하지 그랬어. 아빠가 꺼지라고 소리 지르니까 혼비백산해서 도망쳤다며? 나한테 저런 놈을 뭘 믿고 결혼했냐고 하시더라.
장인어른이 화가 많이 나셨으니까 내가 자리를 피해드린 거지.
거짓말하지 마. 완전 쫄아서 그 뒤로 우리 친정 근처에도 못 오는 거잖아.
쫄긴 누가 쫄았다 그래. 나도 자존심이 있지. 한번 거절당했는데 거길 왜 또 가?
자존심 좋아하시네? 알겠어. 그 잘난 자존심 많이 세우시고 이혼 서류 작성해서 보낼 테니까 도장 찍어. 그리고 이번 주 안에 그 집에서 짐 빼서 나갔으면 좋겠다. 우리 아빠가 당장 쫓아내라고 하는데 예정이 있어서 봐주는 거야.
진짜 이렇게까지 해야 해? 이혼이 옆집 강아지 이름도 아니고. 너 이혼녀 되는 거야. 잘 생각해. 곧 있으면 나이 마흔인데 이혼녀 딱지 달고 있으면 누가 쳐다보기나 할 줄 아냐?
진짜 끝까지 정신 못 차리는구나? 정확히 말해서 내가 서른여덟이고 당신은 마흔넷이지. 내가 문제겠니? 너가 문제겠니? 마흔네 살에 모아둔 돈도 없고 연봉도 삼천 턱걸이인 너가 문제겠지.
그렇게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말고 이성적으로 생각하자고. 우리가 이럴 이유가 있어?
됐어. 지금까지 수도 없이 말했는데 못 알아듣는 것도 능력이다. 짐 싸서 최대한 빨리 그 집에서 나가. 안 그러면 내일 당장이라도 우리 아빠가 쳐들어갈 수도 있어.
아, 진짜 그러지 말고 일단 너라도 집에 와서 얼굴 보고 이야기하자.
우리 아빠 마주치기 싫으면 빨리 나가. 알겠냐? 그렇게 저는 남편과 이혼하고 지금은 친정에서 지내는 중입니다. 둘 다 나이 먹고 늦은 나이에 만나서 서로 부족함이 있더라도 보듬어주며 살아가면 된다 생각했어요. 남편 능력이 좀 부족하고 시댁에 재산도 하나 없지만 잘 맞춰가며 살면 될 줄 알았는데 괜히 그 나이 먹고 노총각으로 남아있는 게 아니었네요. 앞으로 혼자 살면 혼자 살았지 나이 때문에 아무나 만나는 일은 없을 겁니다. 돈이 없으면 사람이라도 착할 줄 알았는데 인성도 부족한 놈이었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